한복 잘 어울리죠? <laughs>
한국인보다 한복을 더 자주 입고 사랑하는 외국인.
어땠어요? 좋았어요? 네. 예뻤어요? <laughs>
한국 전통 문화에 대한 남다른 애정으로 그 가치를 알리는 크리에이터.
그리고 성격이 너무 좋으신 것 같습니다.
외국인 최초로 춘향에 선발된 마이를 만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구십오 회 글로벌 춘향 선발대회 현 마이입니다.
지난 사월의 마지막 날,
자, 춘향 현 춘향 후보 삼십팔 번 마이님입니다.
에스토니아 출신 마이가 외국인으로는 처음으로 춘향에 선발됐습니다.
솔직히 그거 전에 그 순간 전에 상 받으러 갔을 때 저 욕심을 다 버렸어요. 인생 모르니까 뭐, 뭐 몰라 그냥 보자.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갑자기 그 삼십팔 번 마이 그렇게 했는데 응? <laughs> 저? <laughs> 어? 어, 간다. 저는 거의 다른 세상 갔어요, 머릿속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축제 남원 춘향제. 그 가운데 춘향 선발대회는 남원의 얼굴을 뽑는 축제의 하이라이트인데요. 작년부터 외국인도 참가할 수 있게 되며 마이도 도전장을 내밀었죠.
어, 이번에 저희 최선을 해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보고 싶습니다.
서른여덟 명의 최종 후보에 오른 마이.
안녕하세요. 북유럽 에스토니아에서 온 삼십팔 번 마이입니다. 반갑습니다. 한복 입고 전생, 전생 다니면서 네, 그렇게 알게 됐어요. 어, 한복 대회 있다. 춘향제라고 엄청 유명하죠.
마이는 한복을 입고 전 세계를 여행하며 우리의 전통 의상과 문화를 알리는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요. 한복에 대한 사랑이 그녀를 춘향 선발 대회로까지 이끌었죠.
한복? 어, 예, 한복. 뭔가 저랑도 닮은 느낌 느끼긴 했어요. 그것 때문에도 나갔어요. 왜냐면 저는 한국을 너무 좋아해서 에스토니아 돌아갔을 때 알바를 해서 계속 왔어요. 계속. 그리고 알바를 할 때 저는 이렇게 했었어요. 이제 며칠 정도 남았어요. 돈 얼마나 벌었어요. 이제 드디어 한국 가, 뭔가 갈 수 있을 때까지. 저도 똑같은 그리움이 그리고 힘든 거를 느꼈기 때문에 그거랑 좀 춘향이랑 닮았다고 생각했어요. 제 몽룡토르님 한국이다. <laughs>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번엔 처음 오신 거잖아요.
아니요, 작년에도 왔습니다.
이 차 예선에서 고배를 마셨던 작년과 달리 올해는 서른일곱 명의 후보와 십 박 십일 일간 합숙하며 대회를 준비했는데요. 이 기간은 춘향 후보로서 자질과 소양을 갖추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춘향 되기가 그리 쉬울까요? 특히 외국인인 마이에게는 더욱 힘든 시간이었죠.
힘든 거는 참 많이 못 자는 거? <laughs> 네, 왜냐면 아침부터 밤까지 이렇게 연습하니까 맨날 마시고 먹고 뭐 운동하고 저 사 킬로그램 빠졌어요.
작년에 하셨으니까 혹시 노하우 같은 것 좀 음, 알려주실 수 있나요?
자기 전에 족욕하고 자면 좀 붓기도 빠지고 사우나 가서 땀 쫙 빼고 하면은 붓기 빠지고 좋아요. 네, 꿀팁.
하지만 힘들기만 했던 건 아닙니다. 또래 친구들과 우정을 쌓고 사랑의 도시 남원의 매력에 푹 빠졌죠.
서울 돌아와서 주문했어요. 남원 좋았던 거 있지? <laughs> 그냥 먹고. 저는 보통 생선 그런 거 오징어 안 먹어, 안 먹어요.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거 뭐지? 계속 계속 먹는 거예요.
춘향 현으로 선발된 마이는 앞으로 삼 년 동안 남원 홍보대사로 활동하는데요. 자신으로 인해 더 많은 외국인이 남원과 전북 자치도의 매력에 빠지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먼 이국 땅에서 얻은 기쁨을 꼭 알리고 싶은 사람이 있다는데요.
어, 아빠. 우리 아버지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뭔가 어? 우리 아빠는 내가 이렇게 열심히 잘 되는 거 봤으면 좋겠다. 저한테 마지막 말은 너의 꿈은 이뤘으면 좋겠다. 그랬어요. 마지막 말. 그래서 저도 몰랐어요. 그때 그거 우리 아빠 마지막 말 될 건지. 근데 그렇게 됐어요.
마이가 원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지지해줬던 아빠. 아빠의 마지막 말처럼 꿈을 향해 한 발 한 발 더 다가가는 마이입니다.
외국인들은 하, 한국 오면 그냥 다 서울, 부산, 전주, 광주. 전 이제 다 가봤어요. 다 가봤는데 남원 가장 <laughs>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어? 이상한데 왜 사람들 안 가지? 그래서 외국인들은 남원 대해서도 많이 알게 돼서 남원, 광주, 전주 이런 부산, 서울처럼 유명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글로벌 춘향으로서 이제 제 한복 프로젝트 할 때 다른 나라 갔을 때도 홍보됐으면 좋겠어요.
마이를 다시 만난 곳은 전남 목포.
이렇게 처음이에요? 이렇게 아니요. 어? 그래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오늘은 여기 목포 홍보하러 왔어요. 전라도에서 연락 와서 하러 왔어요. 근데 지금 처음이 아니에요. 작년에도 했어요. 그래서 되게 감사해요.
마이는 십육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둔 외국인 크리에이터입니다.
목포 바다 옆에 있으니까 우리 크루즈 타러 왔어요. 어, 여기 은서 씨 탄 적 있어요?
저 목포에서는 크루즈 처음 타봐가지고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음.
낮에 타도 좋은데 뭐 금요일이나 토요일 밤에 이렇게 타면 불꽃도 이렇게 놀이도 해주고 그래서 엄청 이뻐 버려요.
와.
지역의 명소는 물론 숨겨진 여행지를 방문해 소개하는데요. 외국인뿐만 아니라 한국인들도 마이의 채널을 즐겨본다고 하네요.
오케이. 우리 이제 출발했습니다. 가자, 즐기자.
예. 저는 목포는 낭만항구다.
이쪽이 천팔백구십칠 년에 개항한 목포 개항장. 저쪽 여기가.
네.
일로 왔지만 각 도시의 매력을 발견하고 새로운 체험을 하는 즐거움도 잊지 않죠.
새우과자 해야 되나? 지금 갈매기 있었어요. 아, 처음이에요, 이런 거.
새우과자 냄새를 맡고 몰려드는 갈매기 떼.
내 거 과자 맛있어요. 먹으러 오세요. 박, 박삭하고 맛있어요. 아, 떨어졌어요. 나 혼자 산다에서 봤는데 기안 발사 이렇게 했는데 머리 위에도 넣고 다 먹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순이랑 해서도 안 오네. 너무 아쉽다.
노력이 가상해 보였을까요? 갈매기가 과자를 낚아챕니다. 작은 일에도 즐거워하는 마이가 귀여웠는지 해설사가 음료수를 사기로 했습니다. 더치페이 문화에서 자란 마이에게는 낯선 풍경인데요.
우리 문화는 내가 좀 어른이다 그러면은 주머니를 열어야 돼.
아, 마음 예쁘세요. 너무 감사해요. <laughs>
서로 다른 문화도 이해하고 존중할 줄 아는 마이. 갑자기 배 안이 시끌벅적합니다. 어머, 이번엔 한국인의 흥을 제대로 느끼는데요.
완전 다들 해, 엄청 행복하게 같이 춤을 추고 있었어요.
잠시 그 틈에서 빠져나와 눈앞에 펼쳐진 풍경을 눈에 담는 여유도 누립니다.
예뻐요. 목포 이렇게 구경한 적 없어요. 그냥 지난번 여기 왔을 때 그냥 밥만 먹었어요. <laughs> 왜냐면 여기 음식이 맛있으니까. 근데 네, 너무 이거 다 하고 싶었어요.
한복을 입고 여행하는 외국인. 마이는 어디에서나 관심 대상인데요.
화이팅 같네요. <laughs>
우연히 구독자를 만났네요.
아, 이것도 좋은데? <laughs> 그 뭐야?
예, 이거 이거 이거.
아, 벌써 내가 나오네요.
어. 예, 예.
아이로 검색하면 이제 확인하는 거예요.
얼굴하고 전혀
구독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나라 한복을 입고 너무너무 이렇게 해외로 여행 다니시고 하는 홍보하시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우시고 그래서 제가 계속 쇼츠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그랬습니다. 근데 구독 나는 했는 줄 알았는데 못 했는데 오늘 방금 구독했습니다.
우리나라 대표적인 춘향이를 갖다가 외국인이 또 한다는 자체가 세계적으로 또 홍보도 될 수가 있고 또 한류의 어떤 보탬이 될 수 있으니까 좋, 좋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저 영상들 보고 있었고 너무 감사하네요. 왜냐면 너무 이 사람들 없으면 저 한국에서도 못 살고 이런 응원을 받고 있어서 너무 기뻐요. 진짜 너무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우리 이제 목포 해상 케이블카트 타러 왔습니다. 여기 되게 유명하다고 알고 있으니까 기대돼요.
다도해를 볼 수 있어가지고 엄청 유명해요.
아,
그래서 한 번 안 탄 사람은 있어도 한 번 탄 사람은 없어.
아, 어, 좋아요.
여러 번 타요, 여러 번.
아는 만큼 보인다고 했던가요? 마이의 속도에 맞춰 천천히 목포의 속살을 보여주는 해설사 덕분에 무심코 지나쳤던 매력이 되살아납니다.
바위가 굉장히 많아요, 목포는요.
죄송해요.
그래서 여기를 일 등 바위라고 그래요.
음, 너무 예쁘다. 옛날 그림 같아요.
목포 시내와 바다가 발 아래 펼쳐지네요.
우리 케이블카도 없어요.
어?
응? 네. 네. <laughs> 왜냐면 산 없어요.
아,
우리나라에 산 하나도 없어요.
음,
하나도 없어요. 그것 때문에 저 한국 처음 왔을 때 도착하자마자 밖에 보면서 와, 예쁘다.
음.
음,
이런 그림이 엄청 예쁘잖아요.
음.
산 하나도 없어요.
어디를 가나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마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고맙습니다. 우와, 여기 예쁘다. 어땠어요? 좋았어요? 네. 예뻤어요?
관심이 부담스러울 법도 하지만 남원을 홍보하겠다는 생각에 미소로 화답합니다.
춘향이 하면 그냥 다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외국인이 당선되셨다고 하니까 신기하고 너무 예쁘시고 어, 그런 것 같아요.
바다 위로 가는 해상 데크길이에요. 그러니까 바다 위를 우리가 걷는 거야.
음, 그러게요. 이망명 도련님, 여기 있어요. <laughs> 저 여기 있어요, 목포에.
되게 밝고 그리고 한국 문화를 진짜 사랑하는 게 느껴졌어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이 다섯 차례 한국을 여행하며 한복과 사랑에 빠진 마이. 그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알리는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요. 한복을 입고 에스토니아를 포함 이탈리아 등 십육 개국을 누볐습니다.
저는 그냥 선물로 받았어요. 그리고 제 가족 너무 좋았어요. 제가 한복 갈아입으면서 사람들 좋아하지 않을까? <laughs> 그래서 밖에 가서 사람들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그냥 계속 가게 됐어요.
며칠 뒤 마이를 서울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이곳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마이가 생활하는 집이자 작업실인데요. 무언가에 몰두해 있네요.
편집하고 있어요. 이제 자막 도착했으니까 제가 컷 편집했던 영상 안에 이거 뭐야 해가지고 네, 그거 하고 있습니다. 봤어요.
촬영부터 편집까지 혼자 하는 작업이 물론 힘들지만 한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온 정성을 다해 작업합니다.
어렸을 때 가수? 잠깐도 배우 있었고 잠깐도 유튜버 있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있었던 거는 패션 디자이너로서 이제 패션 회사 만드는 거.
에스토니아의 타르투 예술학교에서 패션 디자인을 전공하고 본인만의 브랜드를 만들었던 마이. 한국에 오며 디자인은 잠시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이는 에스토니아의 수도 탈린에서 오남매 중 넷째로 자랐는데요. 한국행을 선택할 때 가족들이 불안해하지는 않았을까요?
큰 오빠는 에스토니아에서 사는데 근데 다른 나라 육 개월 동안 보통 일 년에 육 개월 동안 밖에 있어요. 다른 나라에. 우리 작은 오빠는 일본 여자랑 결혼했어요. 그리고 이젠 일본에서 살고 있어요. 참 많이 자고 푹 쉬고 시원한 에스토니아에서 도착해야 알겠어?
아무리 한국을 좋아하는 마이이지만 타국 생활이 지치고 힘들 수밖에 없죠. 그때마다 좋은 사람들 덕분에 극복할 수 있었는데요.
First, we're gonna show how we keep our house warm in the winter time in Estonia.
마이의 남다른 한국 사랑에 이제는 가족들도 한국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The thing you sleep on, heater.
Yeah, 전기, yeah, 전기 장판.
Yeah, you actually, I actually have one because.
Yeah. How is it, Mom?
Uh, I gonna be sleep.
말 안 하는 거. 저는 뭐, 뭐가 잘못돼 있으면 아니면 뭐, 아, 이거 해야 된다. 뭐 그런 문제 있을 때 좀 말하는 거 좋아요. 한국에서 사람들 말을 절대 안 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더 여유 있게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디자인을 전공한 인플루언서답게 옷방이 정말 화려하네요.
비싸 보이지만 싸게 사요. 이천 원, 삼천 원. 가장 비싸게 이거는 만 사천 원? 저 생활 한복 방금 오늘 도착했거든요. 아직 안 열어봤어요.
마이가 촬영 콘셉트에 어울리는 옷을 직접 구매했습니다.
날씨 더워질 거니까 이런 저고리 스타일 메쉬 셔츠인데 어, 이렇게 생활 한복 느낌 가지고 있는 셔츠. 이거 근데 이거? 아니요, 뭔가 색깔은 제가 상상하는 거 조금 다르긴 한데 그다음엔 좀 더 하얀 블루 파랑색.
디자이너 전공자답게 예리한 시선으로 꼼꼼하게 비교합니다.
저기 <laughs> 알아요, 맞다.
그때 누군가 마이를 찾아왔네요.
<laughs> 아, 알았어. 돌아 돌아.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같이 먹자.
가장 친한 친구 에리사네요.
이 색이라고 생각했는데 조금 다르지 않아요?
아, 비슷해.
비싸지?
라이팅 좀 중요하다.
라이팅이 좀 하얘서 밖에 가면 더 하얗게 느끼고.
음, 맞아, 맞아.
어, 그치, 그치. 그렇겠지. 어, 그런 느낌.
이렇게 입을 거야?
아니, 나는 이 치마 없어요. 이 치마는 생각보다 짧거든요.
아.
그래서 너무 뭔가 흰 바지랑.
친구 에리사는 한국에 많지 않은 에스토니아 출신인데요. 고향의 말과 감정을 공유할 수 있는 둘도 없는 친구죠. 친구가 된 인연도 재밌습니다.
길거리에서 네, 만났어요. 그래서 제가 학교 가는 길에 어? 그 얼굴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다? <laughs> 그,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래서 너무 바빠서 그냥 말, 말을 못 걸었는데 나중에 저녁에 인스타에서 디엠 보내고 혹시 오늘 서울대 근처에 있었나요? 그래서 아, 네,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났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가장 친한 친구예요. 어, 맛있는 거 시켰는데?
오늘 점심 메뉴는 시원한 냉면.
나 너무 배고파. 이런.
먹어, 빨리 먹어, 많이 먹어.
이제 한국의 음식은 물론 젓가락질까지도 익숙해진 두 사람입니다.
그냥 젓가락으로만 모든 음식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냥 연습하기 위해서. <laughs>
저는 어렸을 때 다른 애들은 그 유치원에서 선생님 물어보는 거예요. 어떤 음식 좋아하는 건지. 다른 애들은 뭐 아이스크림, 사탕, 저는 중국 음식. <laughs> 그래서 중국 식당에서 많이 연습했어요, 어렸을 때. 불고기 전골, 찜닭 그런 것들 다 맛있어요.
다 좋아요. 해산물 빼고 저 해산물 잘 못 먹지만.
헉, 장어구이!
음.
장어구이 좋아요.
아, 마이는 장거 되게 좋아요. <laughs>
거의 한 달에 세 번씩 무조건 먹어요.
한 달에 세 번씩?
네, 맞아요.
비싼데?
엄청 비싸요.
오, 부자야.
아니, 부자 아니고 그냥 <laughs> 아니 아니 회사 회사 사람이랑 같이 가서.
<laughs> 맞아요. 마이 부자야. 그래서
오늘 두 사람이 만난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어, 우리 주말에 뭐 찍는 거야?
장흥 그리고 고흥 알려드리는 영상인데 이제 스케줄 기다리고 있는데 스케줄이 엄청 빡세라면 힘들 수도 있어요.
<gasps> 어, 그래.
여덟 시쯤 보통 마무리하고 그리고 숙소 가서 어, 너는 차도 되고 나는 편집해.
뭐 그러고? 논문 써야 되니까 좀 고쳐야 할 부분이 있어서.
아, 우리 둘 다.
논문으로 바쁜 시기지만 친구 마이를 위해 컨텐츠에 출연하기로 한 에리사. 각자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서로를 응원합니다.
우리끼리도 응원하고, 왜냐면 우리 둘 다 한국 우리, 우리나라 아니잖아요. 그래도 응원을 많이 필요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둘 다. 내, 나도 내 친구들 많이, 친구를 많이 응원하고 내 친구도 나를 많이 응원하고. 그래서 진짜 큰 힘.
식사를 마친 후 마이가 외출 준비를 합니다. 에리사까지 동원되는 걸 보니 꽤나 신경 쓰이는 자리에 가는 것 같은데요.
아마. <laughs> 아, 맞아.
아, 야, 임마. 야, 야, 임마.
아빠요?
진짜 아팠어.
이제 아빠? 안 아파?
네, 안 아파, 안 아파.
알겠어.
아, <laughs> 완전 머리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그,
마이가 다시 곱게 한복을 차려입은 이유는 뭘까요?
오늘은 촬영도 있고 최초 외국인 춘향이 돼서 네, 이렇게 초대받았어요.
잘 간직해뒀던 춘향 어깨띠까지 두르고 부랴부랴 달려간 곳은?
너무 감사해요. 왜냐면 저도 처음으로 외국 춘향이 돼서 엄청 큰 영광이고 되게 조금 부담이 있긴 있어요. <laughs> 그냥 외모만 보는 거 아니고 진짜 마음까지 어, 보는 거니까 그냥 보통 그냥 민 대회 아니에요. 그래도 춘향 가치관 그리고 춘향이랑 어느 정도 마인드가 또 닮은 건지 확인하니까 음, 그런 것 같아요.
도착한 곳은 이태원역.
지금은 에스토니아에서 가장 유명한 신문 기사님 만날 거예요.
마이에게 인터뷰를 요청한 신문사 기자와 만났습니다.
<laughs> Ma sain aru, et ja katki läinud need eskalaator seal.
인근 카페로 자리를 옮겨 본격 인터뷰를 진행하는데요. 인터뷰를 준비하는 마이 표정이 설레 보이네요. 한국의 전통 축제에서 외국인으로서는 최초로 춘향에 당선됐다는 소식을 접하고 인터뷰를 요청한 에스토니아 신문사.
고향의 남원시와 춘향을 알리기 위해 마이 역시 최선을 다해 설명합니다.
And I'm here to explain the competition and to understand the competition better and to say that it's not completely similar to Estonian beauty pageants. I think maybe the difference will change uh, the opinion back home as well a little bit, because we just see beauty uh, competitions maybe as American, which is maybe not as much meaning behind it as here.
See meeldib ja siis ma vastasin selle ja siis nagu
춘향이 상징하는 사랑과 강인한 정신을 전 세계에 알리고 싶은 마이.
firma, kus ma olen, agentuur, ütlesin, et kuule, ikka proovi, 얼굴. Tähendab, et nägu, kes esindab Koread. 최초 왜 에스토니아 사람? 외국인? 그런 상 탔다. 이제 대단한 일이다. 그렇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왜냐면 그 사람들 많이 몰라요. 이런 대회 있는 거. 그리고 얼마나 한국에서 얼마나 중요한 대회인지 어, 모르는 거니까 그거 소개해드리고 싶다고 하셨어요.
인터뷰를 마치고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한 마이. 다른 동영상 채널에 출연하기 위해서인데요. 촬영에 앞서 제작진과 이야기를 나누며 촬영 내용을 꼼꼼하게 점검합니다.
좀 많이 피곤해 보여요?
아니, 괜찮아요.
아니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앉아, 앉아도 될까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앉으세요. 네.
드디어 촬영이 시작되고 조나단과 크리스티안이 진행하는 웹 예능에 출연한 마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에스토니아에서 한국으로 이사 온 지 일 년 반 된 최초 외국인 춘향 한복 입고 전 세계를 다니고 있는 김치귀신 마이 유튜버입니다.
일 년 반 동안의 한국 생활과 춘향 선발대회에 출전하게 된 계기까지 흥미로운 이야기를 풀어놓습니다.
음악 없는데? <laughs> 근데 좀 해볼게요.
느낌만, 느낌만. 아, 이건.
자꾸 이렇게 가는 건데 근데 너무 차리 없다? 아!
언제 피곤했냐는 듯 자신의 끼를 선보이는 마이.
저는 십 년 전에 한국에 왔었을 때 아직도 한국이 외국인들이 그렇게 열리진 않았었어요. 어, 그래서 좀 다행이고 행복해지는 순간인 것 같아요. 아, 한국, 내가 사랑하는 한국이 많이 좋아지고 있구나.
한국 사람들은 한국을 인, 뭔가 인정하고 그리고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어, 잘, 잘 받아줘요. 그래서 다른 외국인들은 저를 보고 그냥 어, 우리도 한국, 한국 사람들 진짜 친절하고 따뜻하고 그리고 우리를 똑같이 본다. 저는 현대잖아요. 특별상 아니고 현! 그거는 한국인들이랑 똑같이 보는 느낌이라서 진짜 한국에 이사 오는 아니면 한국에서 오래오래 살아, 살았던 외국인들은 이거 힘이 됐으면 좋겠어요.
한국 전통 문화에 대한 애정으로 한국을 알리는 민간 외교관 역할을 해온 마이. 제일 호 외국인 춘향이라는 자부심으로 앞으로 더 많은 행보를 이어갈 마이의 활동을 응원합니다.